맏형이지만 나를 갖고 놀지만.
We don't have time, you know? 시간이 없으니.
괜찮아, 남준아 잘하고 있어. 지민이한테 형이라고 불러봐.
형!
지민이 형 잘생겼어 해봐.
지민이 형 잘생겼어요.
지민이 형한테 잘해.
아, 지금 이상한 말 하고 있어. 제정신이.
아, 맞다, 오린데? 제가 여기서 화내면 팀워크 감점인가요?
괜찮아. 남준이 손 씻어. 남준이 손 더러워. 이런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정국님.
아우, 다 컸네. 아이고, 아이고, 정국이 많이 받으십시오.
다 컸네. 아이고, 우리 정국이. 언제 이렇게 컸냐, 석진이가.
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. 내 피땀 눈물, 내 차가운 숨을 다.
그 친구는 머리가 왜 저러죠? 이 친구는 더 가관이구만.
아, 저 친구는 사생활도 좋지 않다고 들었습니다. 아이고. 원장님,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저 친구가
저 깨끗합니다. 제가 보증합니다. 깨끗합니다.
정말 클린하지 못한 친구네요.
깨끗합니다. 왜 그러지? 이해해 좀 마. 나이를 나보다 5살이나 먹었으면 좀 빠릿빠릿하게 이해 좀.
사준 줄 알아? 너 내가 셀 수가 없어요. 내가 다 세보려고 했는데 내 손가락이 부족해가지고 못 세겠다.
암산 안 돼, 암산.
안 돼.
안 돼요, 나도 안 돼요.
어, 좋겠다.
얼마인지 모르겠네.
3 곱하기 7은?
21. 오. 56 곱하기 27은?
야, 넌 진짜 양심이 없다. 난 3 곱하기 7을 줬는데 너 왜 56 곱하기 27 하냐?
형은 26살이잖아. 5년 더 살았잖아.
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지금.
나 낯을 많이 가리잖아.
아니야, 너 들어가면 뻔뻔하게 잘하잖아.
예.
시니컬한 모습을 보여줘.
진이가 진짜
야, 너 뻔뻔하게 잘하잖아.
그래, 뻔뻔하게 잘하면서 그래, 그지?
야, 한번 해볼게.
야. 야. 야.
야.
오.
야.
오.
야.
정진아, 네, 10분 이상 살니까 이 속도로 하고 있어요. 너 자기를 다시냐?
춤으로 하면은 솔직히 무조건 이 둘은 이길 것 같아요.
오케이, 춤으로 하시죠. 야, 춤으로 가야 돼.
자, 뭐, 아니, 결정이 내 자존심을 건드렸어.
아, 이거
야, 왜 남준 씨보다 낫지 않을까요?
에? 저보다 낫다고요? 당신이요?
저 요즘 요리하거든요.
당신은 요리할 자세가 안 됐어요. 지금 요리하는데 긴팔을 입어? 시보리가.
자, 그리고
많은 분들께 이 정말 이 여권 분실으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네. 잘해서. 예, 형님.
아, 이유가 있다.
생일 축하해요.
야, 형, 너 찍고 있냐?
네, 찍고 있어요. 찍고 있어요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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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야, 막내, 막내, 막내.
얼.
뭐 그렇게 때리면 안 되지.
아.
그래, 야,
아니, 여기서 그냥 다 하고 가면 돼요. 하고
여기서 다 하고 가면 돼요.
랩몬이 진작에 인터뷰하고 있는데 우리가
그래, 너 해, 계속 끼 해. 그런 게 밖에
계속해 끼해.
죄송합니다. 왜 내 뒤에 숨냐?